필리핀 사명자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해온 이 한국교회 성도들이 해외 선교사를 위한 특별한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선교사 가정들이 위로받고 회복하는 시간이 됐다고 하는데요. 필리핀에서 윤여일 통신원이 전해드립니다.
필리핀 한인 선교사를 위한 힐링 매직 콘서트가 펼쳐지고 있는 현장. 선교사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해외 선교사들의 회복을 목적으로 한 사명자 회복 축제가 필리핀 앙헬레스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축제에 초청된 선교사 서른두 가정은 오랜만에 부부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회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들이 무엇인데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지? 무슨 일을 하기에 이렇게 큰 사랑과 은혜를 입을 것인가? 이런 부분을 깊게 생각하게 됐고.
여러분들이 여기 정말 지치고 힘들고 어려울 때 번아웃된 여러분들을 다시 회복시켜주고
나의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온양온천교회의 서른두 개의 구역원들은 각 선교사 가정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하며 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사명자 회복축제의 주강사로 나선 온양온천교회 정병환 목사는 주님과의 동행, 나눔, 그리고 실천에 대한 강의를 삼 박 사 일간 이어갔습니다.
지치고 힘든 선교사님과 또 한인교회 목회자님, 특별히 부부를 초청해서 회복의 은혜를 전달하고자 기획이 됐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나 담임 목사 부부만 참여하는 것보다는 우리 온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구역과 그리고 선교사님 참가자 한 커플씩 연결하게 됐습니다. 오랫동안 중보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후원금도 전달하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선교사를 위한 지속적인 중보기도는 각 선교사 가정이 회복해가는데 큰 힘이 됐습니다. 코로나 이후 처음 진행된 사명자 회복축제는 앞으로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회복이 필요한 국내외 목회자와 선교사를 위해 계속 진행될 계획입니다.
사명자 회복 축제를 저희 교회에서 개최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또 행사 기간 동안 선교사님들 또 목사님들이 회복되어지는 그 모습을 보니까 정말로 이 행사 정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잘 진행되고 마쳐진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을 저희들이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해외에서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 안에서도 회복이 필요한 우리 개척교회 목사님들, 또 농어촌 교회에 정말 힘들게 목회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필리핀에 모셔서 그들도 회복시키는 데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복된 선교사 가정을 통해 주님이 이뤄가실 일들을 더욱 기대해봅니다. 필리핀 앙헬레스에서 씨티에스 뉴스 윤여일입니다.